아, 자, 패스. 사만 이천 개 모아놨다. 제발. 제발, 제발. 나오게 해주세요. 알겠죠? 가자! 가자! 어? 에이. 또 싫어야. 아니, 첫 바닥부터. 패스잖아.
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패스잖아. 아, 그래도 괜찮아. 많아, 많아. 도르 많아. 아, 잠깐만. 오? 이건 좀 아닌데?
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? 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.
어? 이건 좀.
完全復活パーフェクト城之内様だぜ。
그렇지. 이래야지. 제발. 한 장.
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.
뭐해, 니네 형님 손 안 찍고.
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.
어? 슈퍼. 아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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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캥! 이게 패스지. 두 장. 두 장, 두 장, 두 장.
화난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마. 드디어
자, 자, 작다고 얕보지 마.
이걸로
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?
제발. 아, 씨.
세미나의 서기 우시오 노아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음. 효율이 많이 들어오구나.
여러모로요.
아니야, 이제 참아. 아직 오십도 안 했어.
에헤헤, 마츠리 운영관리부의 시즈코예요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, 선생님. 아, 네네. 영업용 멘트예요. 영업용.
아, 아, 잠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.
아니야, 백 개, 백 개까지는 다 가보자. 백 개까지 다 가봐. 아, 어?
저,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야. 제발, 신우야.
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
미친.
괜찮은 걸까요?
퍼펙트? 에반데?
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...
아, 아니도. 야, 패스잖아. 패스면 잘 떠야지. 진짜.
시련이 두렵다면, 역경이 버겁다면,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.
아, 아, 아. 씨, 미카가 뜨냐. 미카야, 제발 눈치 좀. 오케이, 연속. 연속 분호분품. 혼자?
대기의 천사가 당신을 찾아왔어요.
마루야? 에이, 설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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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 개.
게헨나 극양부의 둘이라고 해요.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.
레인이요?
오케이. 아니야. 천장장이 제발. 두 장!
게헨나 급양부의 둘이라.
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
두 장! 두 장!
미소노 미타 드디어 승! 주인님과 함께 신난
제발! 오! 신규다. 아, 드디어 떴다. 휴. 일단 이천 장 안에 두 개다.
이야, 일이 커져버렸네. 이건 아저씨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어.
후. 그래, 픽업인데 왜 안 뜨냐고. 가자. 시로코 테러. 어? 시로코 테러로 바로? 뭐야, 시로코인가? 어, 잠깐만, 미안해. 사인 똑같이 써서. 세 장?
편안하신지요?
어?
자경단 임무의 연장인가요? 흐름이
아, 이건 한 장 더 봐야 돼. 아, 백피아에? 아, 렌게구나.
대피여행 연합학원 소속.
오케이, 렌게 하나? 어, 또 신규인데? 밀레니엄? 아루, 아루 드레스.
어머, 이번에는 어떠네?
아루 드레스. 그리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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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면 비즈니스 제안일까? 뭐 어느 쪽이든 와줘서 기뻐, 선생님.
패스. 잠깐만, 패스 이건. 아, 오케이. 시로코야. 한번 더 뜨면 된다.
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
제발. 오케이, 신규다. 호, 시로코야, 넌 다행이다.
아비도스의 스노우 카미 시로코. 응. 다시 한번 잘 부탁해, 선생님.
아, 더 뽑아야 하나? 일단 일천 장이니까 모든 파이트 누구한테 쓸까? 다 전부 이상 박아줄 생각이긴 한데 오십오가 써주지.
이야,
그때 아니!